회사 방문을 환영합니다. 보다 안전한 관람을 위해 비상상황 시 대피 요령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비상상황이 발생하여 경보벨이나 경보 음성을 들으시면 직원의 안내에 따라 관람 위치의 왼쪽 뒤편으로 안전하게 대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이곳은 하나의 커다란 세계입니다. 매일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고 매일 새로운 바다가 차오르듯 매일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는 곳. 수만 명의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움직이고 수백만 톤의 철판들이 일제히 연결되는 곳. 불꽃의 열기와 극한의 냉기가 공존하고 첨단의 기술력과 따뜻한 인간애가 공존하는 곳. 이곳은 바로 대한민국 거제에 위치한 글로벌 초일류 조선해양 전문기업 한화오션의 세계입니다.
1973년 우리가 처음 거제의 옥포만에 도착했을 때 이 작은 어촌이 가진 것이라곤 바람에 실려오는 파도 소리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불가능한 도전을 승리로 이끈 충무공의 정신. 그렇게 시작된 우리의 도전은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은 황량한 불모지를 전 세계 조선해양산업의 메카로 변화시켰습니다. 기적의 비결은 누구보다 빠르고 과감하게 구축한 세계적 수준의 기술 리더십입니다. 우리는 쉽게 복제할 수 없는 선박 엔지니어링 분야의 고난도 기술력으로 유럽과 미주 등 조선해양산업의 핵심 시장에서 명품으로 인정받는 초대형 선박과 설비를 만들어 왔습니다. 옥포만의 기적을 떠올리며 한화오션은 다시 한번 위대한 항해를 시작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조선해양산업이 마주한 다양한 난제들 속에서 우리가 찾은 해답의 형태는 디지털 기술과 인간의 지혜를 결합한 첨단 조선소입니다. 이곳에는 조선해양산업의 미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우리의 깊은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선박 건조 공정에 관한 방대한 데이터는 이제 ICT 기술을 통해 실시간으로 공유됩니다. 정보의 단절이 없도록 초연결화된 소통 환경은 세계 최대 규모의 작업에서도 높은 생산성을 구현시켜줍니다. 사고 위험이 높거나 접근성이 낮은 현장 곳곳에는 로봇이 사람 대신 투입됩니다. 첨단 기술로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자동화 시스템은 사람의 땀이 더 안전하고 가치 있는 곳에서 빛나도록 돕습니다. 세계 최초로 도입한 VR 안전교육은 사고 상황을 미리 체험해 소중한 생명은 물론 가족과 꿈 또한 지킬 수 있도록 합니다. 우리의 항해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구 곳곳에서 포착되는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친환경 조선해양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강도 높은 환경 규제 속에서 우리는 친환경 선박과 설비에 대한 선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친환경 시장의 가장 강력한 리더로 나아가는 중입니다.
오랜 시간 선두를 지키며 쌓아온 탄탄한 LNG 기술 역량을 통해 이제 우리는 LNG를 넘어 수소 연료 전지까지 연구하는 친환경 연료 추진 기술로 대한민국이 꿈꾸는 수소사회와 에너지 혁명을 향해 도약합니다. 탄소 제로 시대를 향한 우리의 항해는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그때의 그 기적처럼. 무한한 바다가 있는 한 우리의 존재 가치는 영원하다는 믿음으로, 멀리 가기 위해서는 함께 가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아무도 흔들 수 없는 강한 대한민국은 우리의 경쟁력이 만든다는 자부심으로 우리는 오늘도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또 한 번의 기적을 위해 한화오션.
준공식을 가졌으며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이 사진이 저희 야드에서 처음으로 배를 완성하고 난 뒤에 배 이름을 붙여주는 명명식이라는 행사를 거행했던 사진입니다.
네, 2002년에는 사명을 대우조선해양 주식회사로 변경했습니다. 저희 아마 홍인기 초대 사장님 계실 때는 이 이름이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우그룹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주식회사. 그리고 2011년에는 국내 최초로 인도네시아로부터 잠수함 3척 수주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해외로 잠수함을 수출한 국내 첫 번째 프로젝트였으며 이것으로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5번째로 잠수함 수출국에 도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는 세계 최초로 두꺼운 2.1m의 북극 빙하를 뚫고 운항할 수 있는 쇄빙 LNG선 15척 성공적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4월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약 24,000개의 컨테이너를 싣고 한 번에 운송할 수 있는 세계 최대 컨테이너 운반선 인도하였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는 국내 최초로 독자 설계하고 건조까지 해낸 3,000톤급의 도산 안창호함 인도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됐죠. 2023년 5월 한화그룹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여 현재와 같이 한화오션으로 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제 막 5개월 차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연혁 짧게 소개해드렸고 맞은편으로 지금부터 세계 조선산업을 이끄는 최고의 조선소 한화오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는 이 모형이 저희 회사 야드의 모습을 그대로 본따 만든 모습이고 이제 곧 야드 투어 나가실 텐데 실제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거제 사업장 야드의 규모는 약 140만 평으로 여의도의 1.5배 크기 정도 된다라고 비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자주 찾아오는 강한 태풍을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포만 평균 15m의 깊은 수심으로 초대형 선박들을 건조하기에도 적합하고 연간 15도의 온난한 기후로 조선업에 있어 최적의 지리적 조건을 갖춘 곳에 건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노랗게 아래쪽으로 표시되는 저곳이 현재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실내관입니다. 야드의 가장 중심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기술교육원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업계 인재 양성에 기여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희 야드는 크게 세 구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시되는 이 구역이 상업을 주목적으로 하는 상선 건조구역으로 LPG와 LNG 운반선, 초대형 원유 운반선, 그리고 컨테이너 운반선 등을 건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두 기의 드라이 dock장 그리고 세 기의 floating dock장이 있습니다. 제1 dry dock장은 한 번에 대형 선박 4척 건조할 수 있으며 기네스북에 등재될 만큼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표시되는 이 구역이 에너지 플랜트 건조구역입니다. 주로 해양 플랜트 그리고 육상 플랜트들 건조하고 있는 곳으로 저희가 무거운 무게를 지탱할 수 있도록 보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헤비 존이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마 오며 가며 잘 보셨을겠지만 <laughs> 저희 조선소의 상징인 골리앗 크레인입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이 골리앗 크레인은 총 900톤의 무게를 들어올릴 수 있고 전체 총 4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600톤의 중량물을 들어올릴 수 있는 거대 해상 크레인 2기도 함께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특수선 건조구역입니다. 잠수함과 군함 제작하고 있는 군사 보안구역으로 다른 건조구역들과는 조금 분리되어 보다 강화된 보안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직원들을 위한 복지시설 그리고 생활 인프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야드 주변으로는 기숙사 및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내 병원과 물리치료실도 있어서 직원분들께서 언제든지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사내 소방서 그리고 회사 인근에 대우종합병원이 있어 응급상황 발생 시 빠른 초기 대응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회사 주변 교육시설입니다. 저 끝쪽으로 보이는 곳이 거제 유일의 대학이고 조선 특성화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거제대학교, 그리고 앞쪽으로는 외국인 근로자분들의 자녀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외국인 국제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마트야드입니다. 이곳에는 안전교육센터가 있습니다. 안전교육센터에서는 승선 전에 선원들에게 필요한 <laughs> 괜찮으신가요?
아, 전체 진동으로 해주세요.
<laughs> 네.
예.
<laughs> 네. 그리고 저희 공장 내부에 보시면 다양한 자동화 장비들과 함께 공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야드 내에 있는 모든 블럭과 크레인 등을 최적의 상태로 배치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안정적인 선박 운항을 위한 슬로싱 연구센터입니다. 에너지 시스템 실험센터에서는 저탄소 배출 기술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생산센터는 스마트 시운전센터 그리고 생산관리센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운전센터는 저희 경기도 시흥에 연구센터가 있는데 이 연구센터와 연계해서 시운전에 나간 선박이나 인도를 마친 선박에 실시간으로 기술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생산관리센터에서는 현재와 비교해서 모든 공정에서 10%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 실제 생산관리에 이 IoT 플랫폼을 적용해보고 그 데이터를 쌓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처럼 저희 한화오션에서는 smart shipyard 구축을 통해 고객사가 중요시 생각하는 선박의 품질, 안정성, 그리고 경제성을 위해 한 단계 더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의 아름다운 야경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역대 가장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던 LNG 운반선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선박은 이제 얼음을 뚫고 운항을 하게 되는 쇄빙 LNG선입니다. 나중에 저희 야드 투어 때도 보실 수 있는 선박이에요. 그리고 이 선박은 특이하게 같이 LNG를 싣고 운반을 하는 LNG 운반선이기는 하지만 바로 직접 육상으로 공급을 할 수 있는 FSRU라고 불리는 선박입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운반선도 보실 수 있으세요.
저쪽에 붙었다 이쪽에 붙었다 그러네.
네, 로봇팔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협동 로봇이거든요. 그래서 공장에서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로봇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전시 소개는
.
제가 1960년에 고등고시 행정과를 들어가서 재무부에 들어가가지고 이제국에서 아주 은행 컨트롤하고 증권 컨트롤하는 그때는 좀 날렸습니다. 그때 저 홍 장관도 나하고 같이 같은 때 돌아가지고 1978년 10월 달에 이 옥포 조선소가 대한조선공사 남궁현 씨라는 분이 이걸 만들게 돼 있었습니다. 대한조선공사는 부산에도 조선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김우중 회장을 박정희 대통령이 이뻐해가지고 이거 네가 맡아서 해라. 왜냐면 이게 그때는 벌판에 아까 본 드라이도크 파다가 만 겁니다. 근데 남궁현 씨가 돈이 없으니까 안 되니까 그거를 우리나라 불실기업 정리로 김우중이 맡아서 해라. 그게 옥포 조선소입니다.
근데 김우중 회장이 이걸 맡는데 산업은행하고 51대 49로 하게 됐고 600억의 출자를 하고 나머지 돈은 국민투자기금으로 하게 됐는데, 이 막막해서 돈과 여러 가지 저거 되니까 홍인기, 저는 조선이 옥포가 거제도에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 나한테 이건 네가 맡아서 해라. 그래서 제가 여기 와가지고 그때는 허벌판에 조금 파다망밖에 없었고 저 크레인도 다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다 오더를 해놓은 상태죠. 그래가지고 와서 6년 반 동안은 여기 초대 사장을 아무것도 없는 데서 해서 준공식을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을 모시고 했습니다. 근데 김우중 회장이 왜 홍인기가 저걸 하냐. 제가 금융계통에 여기는 조금 알고 그러니까 나보러 하라 그래서 고생 직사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세월과 더불어 지나갈 때 항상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동행하시고 저희의 모든 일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 마지막 여정의 일환으로 이 유명한 게장 음식을 갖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음식 주신 것과 저희에게 좋은 시간을 주신 것과 저희에게 옥포 조선소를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이 모든 것에 감사하고 저희들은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것을 굳게 믿사옵고 이 동행을 이끌어 가시고 수고하시는 모든 임원들과 우리 회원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함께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음식과 이 시간과 모든 것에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거 다 들어주시고 앞으로의 남은 삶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는 귀한 주님의 종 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집사님의 슬하에 많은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자녀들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그 자녀들이 그 꿈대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녀들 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집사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사랑하는 그 우리 권사님도 같이 함께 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복된 삶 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한 저희들 정말 감사함으로 집사님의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자, 집사님 생일 커팅 하시고 자, 하나씩 다 기사님서부터 손 사장님부터 나눠주세요.
요즘에 강민 목사님 신학대가 나가신 것 같다. 귀가시는. 신학대가 안 나가면 그거 못해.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가요? 감사합니다. 장로 한 번 나오다가
감사합니다.
그런 거 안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런 말씀 하지 마시지고.
선물 받아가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좋아하세요. 네, 계속해서.
감사합니다.
그렇겠지.
감사합니다.
김순일 권사 이야기하더라고.
감사합니다.